네, 오십구 쪽 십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풀겠습니다. 어, 이 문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자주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거는 중학생, 고등학생한테도 비슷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보시면 칠을 이로 나누면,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입니다. 사실 몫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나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 식을 쓰면 우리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공부했던 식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입니다 했을 때 이렇게 쓰면 문제가 뭐냐면요. 요 점점점이요. 연산기호가 아니기 때문에 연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바꾸냐면 검토식 있잖아요. 여러분들 검토식 보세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칠을 이로 나누면 두 개씩 묶으면 세 묶음이 생기고 요게 몫이지요. 그리고 나머지가 일이죠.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단어는 을, 로입니다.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뭐 그런 거잖아요. 운동장에서 친구들이 이렇게 막 놀고 있는데 선생님이 일곱 명이에요. B 하면서 두 명 그러면서 두 명씩 이렇게 묶지요. 그럼 이 친구가 술래가 되겠죠. 두 명씩 세 명하고 한 명 남는 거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뭐뭐를 뭐뭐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그럼 이 문제 보시면 얘가 가장 작은 수를 나누는 거죠. 이 가장 작은 수를 뭐로 나누는 거예요? 구로 나누는 거예요. 또 뭐로 나누는 거죠? 십오로 나누는 겁니다. 해석해 보시면 가장 작은 수를 네모라고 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수를 네모라고 한다면 네모를, 네모를 구로 나누어요. 그럼 몫은 모르겠어요. 이, 이 숫자를 모르니까 몫도 몰라요. 그런데 사가 남아요. 남죠. 네모를 구로 나누면 를, 로 보이시죠? 똑같이 네모를 십오로 나누면 몫은 몰라요. 얘를 모르니까. 이게 똑같은 수니까 네모했고 여긴 다른 수가 될 테니까. 왜냐면 얘는 구로 나눴고 십오로 나눴으니까 몫도 달라지겠죠. 똑같이 사가 남아요. 자, 그럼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어, 사가 안 남는다면, 즉 여기서 일이 안 남았더라면, 한 명이 만약에 안 왔어요. 늦게 왔어요. 그러면 여섯 명이 될 거고 이로 나누어 떨어지겠죠. 즉 요렇게 더하기가 없는 꼴이 되어야지 우리는 무슨 관계가 성립하죠? 약수배수의 관계가 성립하죠. 그리고 읽을 수 있습니다. 육은 이의 배수 이렇게 읽는 거죠. 육은 이의 배수. 동시에 이는 육의 약수. 그래서 그 이 단계 문제에서 풀 때 이런 표현법을 쓰라고 했던 문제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곱셈, 구구단 곱셈 구구 형식으로 딱 되어 있을 때만 뭐는 뭐의 배수, 뭐는 뭐의 약수가 되는데 이 더하기가 없어야지 될 거잖아요. 그럼 일단 더하기는 고려하지 맙시다. 왜냐면 둘 다 똑같이 더하기 사니까 나중에 더하기 사만 해주면 되니까요. 얘를 살짝 가려놓고 생각을 한다면 이걸 이렇게 가려볼게요. 가리면 얘가 네모는 뭐의 배수가 되는 거죠? 네모는? 그쵸? 구 곱하기 하니까 일단 구의 배수예요. 구로 나눴으니까 구의 배수가 됩니다. 동시에 네모는 또 뭐의 배수가 되는 거죠? 십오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아, 구와 십오의 공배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일단 요게, 요게 없다는 상태에서 그러면 네모는 일단 일 단계는요. 일, 일 단계는 구와 십오의 공배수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될까요? 그쵸? 더하기 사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가 구의 배수고 십오의 배수에서 딱 끝날 줄 알았는데 사가 남잖아요. 그럼 네 개씩 더 주면 되는 거예요. 육 곱, 육은 이 곱하기 삼에서 이의 배수 끝날 줄 알았는데 하나가 남았어요. 그럼 하나씩 더 주면 칠 된다는 얘기죠. 즉 잠깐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게 지금 남는 게 없고요. 구로 나누어 떨어진 수가 있다 해봅시다. 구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그게 누구죠? 구의 배수거든요. 구의 배수요. 구, 일은 구, 구로 나눠 떨어지죠. 구 나누기 구는 일, 구, 이, 십팔 나눠 떨어지죠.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나눠 떨어지죠. 삼십육. 이렇게 구의 배수가 쭉 있는데 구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남아요. 아, 그럼 네 개가 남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얼마가 돼요? 십삼. 또 네 개가 남았다는 얘기 얼마가 돼요? 이십이. 여기 사십오 하나 써볼까요? 여기다 네 개가 남았어요. 그럼 얼마가 돼요? 삼십이. 이런 숫자들인 거예요. 구로 나누었는데 나누어 떨어진 숫자보다 사씩 더 큰 거죠. 얘는 사 더하면 사십, 얘는 사 더하면 사십구. 이런 숫자들이 되는 거죠. 구로 나눴을 때 사가 남는 수들이요. 근데 우리는 십오로 나누어도 사가 남아야 되는 거니까 구와 십오의 공배수를 찾는 거죠. 그러면 구하고 십오의 공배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삼, 삼은 구, 삼, 오, 십오. 가장 작은 수니까 이렇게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가 되죠? 사십오가 됩니다. 그럼 사십오는 답이 아니에요. 사십오는 구와 십오의 공배수지만 남, 사가 남아야 되니까 그 사십오에다가 나머지 사를 더한 사십구가 되겠죠. 확인해 볼까요? 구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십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십오의 배수예요. 그러면 십오, 삼십, 어, 사십오 있네요. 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거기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요? 그거에다가 십오로 나눴을 때 나눠, 얘죠. 예, 십오 나누면 나눠 떨어지는데 나, 나머지가 사가 남아야 되니까 십구, 삼십사, 사십구. 여기 있네요. 똑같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숫자는 사십구였던 겁니다. 사십구여야지 가장 작은 수. 구로 나누었을 때 몫이 오가 남고 구, 오, 사십오. 구의 배수죠. 그리고 사가 남는 거 더해준 거죠. 그 다음에 사십구였을 때 나누기 십오 하면 얘가 몫이 삼이고요. 그리고 사가 남는 숫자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구의 배수에다가 사를 더한다. 십오의 배수에다가 사를 더한다. 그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십이 번과 십삼 번을 풀면서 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육으로 나누었습니다. 삼이 남고요. 팔로 나누었습니다. 가장 작은 수죠. 자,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입니다. 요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 나누기 이는 삼, 나머지 일. 요 식을 검토식으로 쓰는 겁니다. 뭐뭐를 뭐뭐로 이렇게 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작은 수를 역시 네모라고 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수를 네모라고 한다면 그 네모를 뭐로 나누죠, 이번에는? 그렇죠. 육으로 나눕니다. 몫은 모르겠어요. 삼이 남아요. 즉 이 얘기는 이 네모가 육의 배수였는데 육의 배수에다가 삼을 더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모는 팔로 나눴어요. 몫은 몰라요. 얘도 또 삼이 남아요. 삼을 가리면 네모는 팔의 배수였는데 거기다가 삼을 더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모는 육과 팔의 공배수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돼요? 육의 배수고 팔의 배수인데 거기다 더하기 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가장 작은 수니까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렇게 다 곱하면 이, 삼은 육, 육, 사, 이십사가 되겠죠. 여기 이십사. 그런데 그게 답이 아니고 거기다가 삼을 더한 이십칠이 될 겁니다. 왜냐면요. 보세요. 이십사는 육이랑 딱 나눠 떨어져요. 육의 배수예요. 이십사는 팔의 배수예요. 팔로 나눠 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머지가 삼씩 남아야 되니까 거기다 삼을 더한 이십칠을 해야지 육의 배수에다가 더하기 삼, 육, 사, 이십사 더하기 삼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십칠을 해야지 팔 곱하기 하트 팔, 삼, 이십사에다가 삼을 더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숫자는 이십사가 아니라 육과 팔의 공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삼이 남았으니까 삼을 더한 이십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삼 번 풀면서 정리, 이 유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가장 큰 두 자릿수, 그러니까 아까 가장 작은 수였으니까 최소 공배수로 해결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공배수까지 가셔야 되고요. 로, 로 보이시죠? 를 보겠습니다. 보입니다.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요거요. 자, 나눗셈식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요걸 읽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가장 큰 두 자릿수, 가장 큰 두 자릿수를 우리가 네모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네모를, 네모를 뭐로 나누죠? 십이로 나눕니다. 아, 십이의 배수네요. 몫은 몰라요. 근데 오가 남아요. 아, 그럼 우리는 십이의 배수에다가 십이의 배수에다가 오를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럼 십이 곱하기 십이의 배수에다가 오 더하면 돼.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모를 십팔로 나눕니다. 그러면 십팔의 배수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됩니까? 오를 더하면 됩니다. 십팔의 배수에다가 그냥 오를 더한다. 이 개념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해석을 하시면 네모는 십이와 십팔의 공배수에다가 얼마를 더하는 거예요? 오를 더하면 돼요. 십이의 배수면서 십팔의 배수니까요. 이해 가셨죠? 그러면은 우선 십이와 십팔의 공배수부터 구하기 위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다 곱하면 삼, 이는 육, 육, 육에 삼십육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는 가장 작은 수였으면 앞에 십이 번 같이 가장 작은 수였으면 최소 공배수 쓰면 되는데요. 지금 가장 작은 수가 아니고 가장 큰 두 자릿수죠. 그럼 공배수 다 쓰겠습니다. 삼십육, 삼십육의 두 배인 칠십이, 세 배인 백팔, 어, 이렇게 되겠죠. 가장 가, 거기다 오를 더하면 됩니다. 오를 더해야 되겠죠. 이게 지금 십이와 십팔의 공배수가 삼십육, 칠십이 뭐 이런 것들인데 거기다 오를 더한 숫자니까 오 더하면 사십일, 오 더하면 칠십칠, 여기다 오 더하면 백십삼. 근데 두 자릿수니까 이건 아니고 가장 큰 거니까 답은 칠십칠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칠십이가 십이의 배수예요. 여기 보시면 칠십이가 십이의 배수예요. 여기 칠십이는 십이에다가 육을 곱한 거죠. 어, 또 그 다음에 칠십이는 십팔에다가 사를 곱한 거야. 근데 우리는 이런 게 아니고 거기다가 사를 더해, 더한 숫자가, 아니죠. 오죠. 오를 더한 숫자가 필요하거든요. 오를 더해야 되는 거죠. 십이의 배수에다가 오를 더해야 되니까 칠십칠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십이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오로 남는 거죠. 십이로 나누어 떠, 나누었을 때 오로 남는 수. 칠십칠 돼야지 십팔 곱하기 사, 여기가 칠십이었는데 거기서 오가 남는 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의 배수와 십팔의 배수에다가 이렇게 오를 더한다 개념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모두 풀어봤는데요. 내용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혹시 질문이 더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보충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